이거 들어온다 그래서 이 기사 본다 그래서 야 당장 현물 이티에프 승인돼가지고 기관들 막 떡상하겠구나, 장 뭐 시장 들어왔구나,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볼게요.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 사상 최고치 기관 참여 증가 시사. 이 기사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한번 써주세요. 오늘 멤버십 방송에서도 어떤 그 어떤 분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아마 그분이 갖고 계시는 생각과 같을 것 같아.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도 대다수가. 자, 이 기사를 보고 솔직하게 어떤 생각 드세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딱 이 기사를 보고 어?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사상 최고치야? 기관들이 엄청 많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나 보다. 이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언제 살려고 이렇게 들어오는 걸까? 현물 이티에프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 걸까? 우리 코인 시장에 많은 자금이 들어오는구나. 궁금하실 겁니다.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볼게요. 씨엠이가 미결제 약정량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다는 건 뭔 뜻이냐면, 우리가 지금 당장 기관들이 수익을 위해서 우리 코인 시장으로 들어왔다기보다 앞으로의 기대감을 갖고 이 시장에 진입을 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육 개월 뒤 아니면 일 년 뒤 비트코인 가격이 오를 것 같아요. 거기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미결제 약정이. 이해되셨나요? 지금 당장 기관들이 들어와가지고 미결제 약정이 사상 최고치여가지고 무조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고 기관들 수요가 올라와서 무조건 폭등하는 게 아니라 육 개월 뒤, 일 년 뒤, 음, 앞으로를 보는 거예요. 말 그대로 미결제 약정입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것만 보는 것도 아니고 떨어지는 것도 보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에 장기적으로 좀 좋게 가져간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관심은 많아졌다는 거 맞죠. 기관들의 관심. 근데 그게 롱만 있는 게 아니고 숏도 있고, 그리고 장기간. 이거 들어온다 그래서 이 기사 본다 그래서 야 당장 현물 이티에프 승인돼가지고 기관들 막 떡상하겠구나, 장 뭐 시장 들어왔구나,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연초부터 무슨 일? 기관 주식 매도 언제까지? 이 지금 연초에 지금 주식시장이 좋지 않은데 보통 이제 기관들 입장에서는 작년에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뭐 채권금리가 올라가던가 아니면 주식시장이 조금 상승해서 나오게 된다고, 그 장이 좋다고 하면은 당연히 뭐를 해야 돼요? 기관들 올라가면 차익 실현 나와야겠죠. 어, 지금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 앞으로 이제 상반기에 거시경제가 어떻게 되는지, 금융시장에 어떤 좀 일들이 퍼포먼스가 나는지, 그런 것들에 통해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음, 가격이 오르고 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도 그렇고 주식시장도 그렇고 차익 매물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 라는 말씀 드리고, 자, 구글 비트코인 이티에프 검색 사상 최고치 어, 올라갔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현물 이티에프 근접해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고 해요. 검색량이. 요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기대감을 잔뜩 심어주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현지 시간 십 일 승인, 오늘 여섯 시에 발표된다고 합니다. 새벽 여섯 시 아침 어, 넘어가는, 그러니까 우리 한국으로 치면 십일 일이죠. 발표가 되고 뭐 십일 일날 출시 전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최소 승인이 된다 하더라도 이 주에서 많게는 이 개월까지 어, 준비 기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분은 왜 십일 일 출시 전망으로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어, 그리고 뭐 피를 계속해서 보면은 계속해서 뭐 낮추기도 하고 뭐 지금 거의 무료 피가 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블랙록 같은 경우는 이제 조건부고, 어, 엄밀히 따지면 이제 무료가 많은데 조건부도 있고 뭐 무료도 있고, 그리고 웃긴 게 이제 얘네 그 지금 수수료 싸움이 눈치 싸움이 엄청난 게 뭐냐면 누구였더라? 어, 영 점 이구인가? 영 점 삼인가? 거기서 다른 이제 운용사들 보고 살짝 내렸어요. 또 수수료를. 지금 계속해서 막 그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움직임도 보이고 지금 눈치 싸움이 엄청납니다. 사실 블랙록이 됐든 뭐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됐던 뭐 인베스코 누구 뭐 갤럭시가 됐던 발키리가 됐던 의미가 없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장 먼저 열린 풀, 그리고 가장 먼저 자금이 많이 몰리고 있는 풀, 얘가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현물 이티에프 관련해서는 이따가 마지막에 나갑니다. 내용. 어, 그때 한번 질문들 주세요. 편하게 보시면 되고. 자, 해시키 씨이오 홍콩 자산운용사 열 곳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신청 준비. 자, 홍콩 발등에 불 떨어졌죠. 지금 미국에서 막 나온다, 뭐 어떻게 한다, 막 월가에서 이런 디테일한 기사들이 나오니까 홍콩도 지금 발등에 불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 신청 준비한다. 우리도 낼 거다. 이런 얘기들 나오죠. 사실 올해 유월 달에 홍콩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개방했죠. 그러나서 뜬금없이 시월 달에 월가에서 비, 미국 비트코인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 나온다. 얘기가 쭉 터졌어요. 아무도 예상 못했죠. 무슨 뜻이다? 미국도 홍콩이 먼저 현물 이티에프 개방해서 자금이 홍콩으로 수많은 외환이 들어가는 걸 원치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시월 달에 어, 예전과 다르게 좀 빠르게 터트린 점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홍콩도 지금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홍콩이 바라는 건 뭐냐면 암호화폐 시장 개방해서 안 그래도 지금 국가보안법이니 뭐니 중국에 관련돼서 지금 일국양제 뭐 말 같지도 않은 음, 정치를 펼치고 있으면서 홍콩에 이제 외환 자금들이 많이 이탈하고 있죠. 기존에 중국한테 진출하고 싶었고 아시아 시장을 노리기 위해서 홍콩으로 들어갔는데 더 이상 메리트를 잃어버렸어. 그리고 미국도 홍콩에 대한 이런 관세 혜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없앴기 때문에 지금 홍콩에 있는 외환 자금들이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습니다. 그럼 홍콩은 다시 음, 빨아들여야겠죠. 빨대 꽂고. 그게 가상자산 시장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미국이 선수를 친 거고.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국세청 메타마스크 보관 해외 계좌 신고 제외. 참, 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어, 제가 콜드 월렛 중요성을 말씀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그 코인이슈 유튜브 영상 정보란에 보시면 디센트 월렛도 있고 레저 나노 X 월렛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콜드 월렛 꼭 국가별로 한두 개씩 보관하세요. 만약에 사 인 기준이면은 사 인, 어, 최소 네 개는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뭐냐면 오천만 원씩 비트코인 뭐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쪼개서 보관하, 보관해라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국가별로 보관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요것 때문에, 어, 요것 때문에 각 국가별로 건드릴 수 있는 지갑이 있고 건드릴 수 없는 지갑이 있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국가별로 아무리 어렵고 뭐 편-, 불편하더라도 레저 나노 하나씩, 어, 구비하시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지금 메타마스크랑 뭐 레저 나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메타마스크에는 추천 안 해드려요. 보안성이 떨어집니다. 언제든지 내가 그 인터넷 서치하다가 뭘 잘못 눌렀어. 그럼 웹에 심어져 버리면은 악성 뭐 피싱이라던가 이런 프로그램들이 바로 털립니다. 어, 웹 지갑은 하드월렛은 추천 안 해드려요. 무조건 암호화폐 거래소 아니면 콜드 월렛. 근데 이제 우리 국내 제조사가 디센트, 그리고 해외는 레저 나노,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쓰시면 된다. 어, 우리 영상 정보란에 할인, 할인 링크 있죠. 그래서 그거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셔서 사용하는 방법하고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우리 멤버십 분들 아마 올려드릴 겁니다. 조금 디테일하게. 세금, 수익이 나는 곳에 세금이 발생하는 건 당연지사입니다. 세금 내야죠. 근데 수익이 나는 곳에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다면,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정보로 절세를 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묘미겠죠. 절세는 하셔야겠죠. 세금 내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탈세 안 돼요. 대신 절세는 해야죠. 절세하기 위해서는 콜드 월렛, 어, 필수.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비트코인 나스닥 상관관계 제로, 비트코인 포트폴리오 다각화 역할 가능성.
아, 이건 참 좋은 얘기만 나오는 것 같아서 괜히 또 이게 흔들리실까봐 어, 일단은 갖고 왔는데, 여기 지금 뭔 얘기냐면은 미국 증시랑 비트코인이랑 어떻게 되고 있죠? 나스닥이랑? 나스닥이랑 비교해 볼게요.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이랑 지금 어떻게 가고 있나요? 커플링으로 가나요? 아니면 디커플링으로 가나요? 디커플링으로 놀고 있죠. 디커플링으로 놀고 있습니다. 자, 임준현님 조금 빨리 오셔야 돼요. 어, 그 단계 아닙니다. 지금 한 시간 넘었어요, 방송한 지. 어, 디커플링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말하는 건 뭐냐면, 봐라, 나스닥이 오를 때 비트코인은 디커플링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담을 때 좀 다각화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채권을 투자해. 그러면 금을 투자하는 거야. 보통 달러랑 금이랑 이제 마찬가지 그 반대로 가니까 채권 올라갈 때 금이 떨어지고 반대로 채권 떨어질 때는 금이 조금 헤징해 주니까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 다각화하자. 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앞으로 포트폴리오의 다각화 역할 가능성 있죠. 충분합니다. 근데 지금 아직은 아니에요. 음. 자, 제가 방송에서 미국 증시랑 비트코인이랑 지금은 디커플링인데 요게 올해 커플링으로 같이 가는 시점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건지 기억하시는 분? 언제부터? 언제부터 커플링으로 갈 거다? 하락과 맞물리면서. 그렇죠. 만약에 미국 증시가 상반기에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가 뭐 반려되던가 어떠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하락이 나온다면 같이 커플링으로 어, 갈 거라는 거 단기적으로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게 되면 요 얘기는 또 맞지가 않죠. 음. 이게 이제 어떻게 언제 이 얘기가 통할 수 있냐면 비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가 되고 나서 어, 진짜 미국 증시를 아예 반대로 논다. 그렇게 되려면 예를 들어서 뭐 자산 성격으로 들어가서 뭐 씨에프티씨에서 관할로 들어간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 완벽하게 갈 수 있죠. 미국 증시랑 반대로. 근데 이렇게 되면은 재미없습니다. 어, 변동성이 진짜 적어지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재미없고, 요게 만약에 다각화 역할로 간다. 그럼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으려면 일단은 현물 이티에프 이후 그리고 각종 규제나 이런 그 제도권 내에 들어왔을 때 어, 그때 다시 한번 보셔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때 되면은 미국 증시랑 좀 더 커플링으로 돌 가능성이 높아요. 어, 달러에 움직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비트코인이어도 뭐에, 뭐예요? 현물 이티에프 되는 순간 나스닥도 그렇고 비트도 그렇고 현물 이티에프 된다? 달러로 사는 겁니다. 달러로 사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막 눈에 불을 켜고 막 한이 많이 준비해가지고 홍콩보다 빨리 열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달러로 사니까. 결과적으로 블랙록이 됐던 캐시우드가 됐던 뭐 누가 됐던 피델리티가 됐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와. 그거 뭐, 뭘로 사야 돼요? 뭘로 사야 될까? 달러로 사야 되죠. 그러면 현물 이티에프의 매력이 노, 넘쳐나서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뭐가 필요해요? 달러가 필요하죠. 그럼 그 달러 누가 만들어요? 미국 재무부가 만듭니다. 그럼 현물 이티에프 필요하면 필요할수록 달러 더 찍어내면 됩니다. 연준이. 이해되셨나요? 달러를 물론 뭐 재무부가 찍어내는 건 마, 음, 뭐 어떻게 보면 맞지. 연준이 발행은 하지만 재무부가 달러 교환권 국채를 발행하죠. 음. 그러니까 재무부랑 국, 연준이랑 뭐 같이 한다. 그렇게 보셔도 되는데 현물 이티에프 때문에 달러가 더 수요가 늘어났다. 필요하다. 그러면 연준은 달러 찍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커플링 갈 확률이 높죠. 근데 만약에 비트코인이 관할이 씨에프티씨로 넘어가. 금과 같이 자산으로 역할을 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디커플링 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진다. 근데 이제 우리 그때 되면 이제 변동성도 지금처럼 막 크지도 않을 거고 진짜 금처럼 쭉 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발행량도 있고 금처럼 되긴 힘들겠지만 그때도 씨에프티씨 관할해도 변동성은 있기는 할 거예요. 금보다는 무조건 많을 거고. 하지만 지금처럼 많지는 않을 거다. 어, 그때 돼서는 뭐 포트폴리오 다각화 역할 가능성 요런 게 맞겠지만 지금 요거 그냥 디커플링 됐다고만 해서 역할 가능성이 있다? 어, 그냥 가능성이니까 음, 열어두는 거죠. 음, 그래서 올해 만약에 미국 증시랑 비트코인이 커플링으로 변한다. 그러면 하락과 어, 같이 맞물려서 같이 갈 겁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Better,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m feeling desert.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five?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